김연경이 속한 여자배구 국가대표팀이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치러지는 발리볼네이션스리그 참가를 위해 지난 23일 소집되었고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약 4주간의 훈련을 하고 이탈리아로 출국하게 될 텐데요. 이 대회가 끝나면 도쿄올림픽에 출전할 최종 엔트리 12명을 확정하기 때문에 김연경과 선수들에게는 이 대회에 임하는 각오가 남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여자배구 대표팀은 도쿄올림픽에서 7월 25일 브라질과 1차전을 시작으로 예선은 각 팀당 총 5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브라질전 이후 케냐, 도미니카, 일본, 세르비아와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각조 4위까지만 8강에 진출할 수 있는데 이들 중에서 대한민국의 랭킹 순위는 5번째라 4위 안에 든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랭킹이 낮은 편에 속하는 케냐와 도미니카는 반드시 이겨야 선수들이 조금은 안정감을 가지고 나머지 경기에 임할 수 있을 듯합니다. 국내 리그가 마무리되면서 최근 VNL과 올림픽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오한남 대한배구협회장이 지난 3월부터 한국에 없는 것으로 확인되며 배구계가 떠들썩한 사건들로 인한 중요한 결정을 하는 시점에 협회의 수장이 자리를 비운 것으로 비판의 목소리가 제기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는 오 회장이 논란의 진실 여부에 대한 의혹을 해소시키기 위한 노력보다 일부 언론 보도만으로 진상조사도 없이 국대 자격에 대한 조치를 내렸다고 주장하며 오 회장을 비난했고, 일각에서는 배구협회 회장이 아무리 명예직이라고 해도 올림픽 개최 여부 등 중요한 경기를 앞둔 시점에서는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야 한다는 비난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회장은 바레인의 한식당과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 사업가로 현재는 바레인에 머물고 있으면서 코로나 백신 2차 접종 문제로 5월 중순쯤 국내에 들어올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김연경이 대한민국이 4강까지 올라가는 데 큰 기여를 하며 MVP까지 수상을 하였을 당시에 배구협회의 지원 부족으로 국가대표팀은 열악한 환경에서 훈련을 하고 경기를 치러야 했었는데요. 2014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낸 대표팀에게 김치찌개로 회식을 시켜준 일화가 그 대표적인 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에도 배구협회의 국가대표팀에 대한 홀대 논란이 불거지며 그 당시 회장이 탄핵 해임되었고 이후 새롭게 선임된 회장이 오 회장인데요. 오 회장은 지난 1월 연임 당시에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한국 배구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여자 대표팀이 도쿄올림픽에서 메달을 획득할 수 있도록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었는데 당당히 밝힌 포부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 김연경에게 마지막 올림픽이라고 칭해지는 도쿄올림픽이 이번 시즌처럼 모든 책임을 김연경에게 떠넘겨져서 김연경이 힘든 일정을 소화하게 될까봐 김연경을 걱정하는 팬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김연경은 그동안 자신의 마지막 올림픽이 될 도쿄올림픽만을 보고 달려왔는데요. 지난해 1월 올림픽 티켓이 걸린 아시아 예선에서 복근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지만 오직 올림픽 금메달에 대한 목표로 부상투혼을 발휘하였고 이후 유럽 배구연맹 챔피언스리그 8강전에 선발 출전이 예정되어 있어 터키로 복귀해서도 대표팀과 소통하며 올림픽 출전 의지를 다지며 최선의 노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유럽 전역에 코로나19가 급속도로 확산되며 터키 리그를 포함한 대부분의 리그가 중단이 되었는데요. 설상가상으로 지난해 3월 24일 코로나19로 인해 도쿄올림픽 연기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오직 도쿄올림픽만을 목표로 달려온 김연경은 마음이 잘 정리되지 않은 상태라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하며 예상은 했지만 당혹스러운 마음을 감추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후 김연경의 소속사는 코로나19로 도쿄올림픽 연기는 당연한 결정, 꿈이 뒤로 미뤄지면서 선수들이 다시 힘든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잘 버텨 내년 올림픽을 철저히 준비하겠다라고 밝혔었습니다. 김연경은 2012년 터키 페네르바체 입단 당시 흥국생명과 논쟁 끝에 이적을 했었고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었지만 국내에선 흥국생명에서 이미 탈퇴된 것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 V리그 복귀 시에는 흥국생명에서 뛰어야 했었는데요. 김연경이 지난해 5월 터키 엑자시바시와 2년 계약이 종료되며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고 해외 여러 곳의 이적을 고려하였지만 코로나19 사태로 해외 구단들 재정이 나빠져 해외 시장에서 최고 연봉을 받아온 김연경의 기존 연봉을 지급할 수 있을 만한 팀이 거의 없었습니다. 김연경은 베이징과 입단 협상을 하며 백지수표를 제안받았다고도 알려졌지만 도쿄 올림픽이 미뤄진 상태에서 리그 일정 또한 정확히 정해지지 않아 중국 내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상황에 불분명한 일정으로 중국 내 생활을 감수하는 것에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 김연경은 미뤄진 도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 경기력을 유지해야 했고 일정과 안전이 불분명한 해외에 있는 것보다는 국내가 안전하고 컨디션을 올리는데 최적화되어 있다고 판단하여 국내 복귀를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김연경은 국내 복귀 희망 의사를 원소속팀인 흥국생명 측에 전달하였고 흥국생명 측은 해외 리그에서 승승장구하던 김연경의 국내 복귀를 대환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배구연맹에서 2020-2021 시즌부터 팀 연봉 총액 상한제라고 불리우는 샐러리캡 제도로 여자배구 팀당 18억 원, 옵션 5억 원 등 총 23억 원까지 받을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었고 한 선수당 최대 7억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흥국생명은 이미 논란의 두 자매를 연봉 합계 10억 원에 계약을 한 상태였고 김연경에게는 6억 5천만 원을 제시했다고 하였습니다. 만약 김연경이 6억 5천만 원을 받는다면 나머지 6억 5천만 원으로 남은 15명의 선수가 나누어 계약을 해야 했는데요. 김연경은 자신의 경기력과 컨디션 유지를 위해 국내 복귀를 하고자 하였는데 자신이 국내 복귀를 함으로 인해 후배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구단 측에 15명의 후배가 먼저 계약을 하고 남은 금액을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연경은 흥국생명과 남은 금액인 3억 5천만 원의 계약을 하며 파격적인 자진 연봉 삭감을 감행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김연경의 연봉 삭감에 대해 일부 안 좋은 시선도 있지만 해외에서 최고 연봉을 받던 김연경이 후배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한 결정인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녀의 통큰 결정에 박수를 보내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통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평소 그녀의 철칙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김연경은 평소 복잡한 상황을 심플하게 단 하고 싶은 일에는 누구보다 명확하게라는 철칙을 가지고 있었고 계약과 연봉 협상이라는 복잡한 상황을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을 간단하게 만드는 능력을 가진 자신의 철칙에 맞게 단순 돌파를 하여 처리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김연경은 올 시즌 연이은 악재에도 끝날 때까지 아직 끝이 아니다라는 그녀의 철칙처럼 흔들리지 않고 경기에 임하며 코트 안에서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동료를 다독이고 분위기를 끌어올리며 활약을 하였습니다. 또한 팀 내 전력 손실을 탓하거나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으며 오히려 더욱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팀 동료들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준우승이라는 결과를 이끌어내었습니다. 도쿄올림픽에서도 김연경과 대표팀 선수들이 올 시즌 당당히 잘해왔던 것처럼 잘할 거라 믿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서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김연경의 마지막 올림픽인 도쿄올림픽에서 그녀의 오랜 목표를 이루어 후회 없는 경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어떤 쇼보다 더 쇼 같은 이슈잇쇼 방송 마치겠습니다.